반갑습니다.
Hi.
전 여기까지입니다.
방금 공연을 마치고 호텔방을 들어왔습니다.
정수는 전지현 씨인가요?
그 많은 그 별명들을 지어주셨더라고.
헤이, 똑바로 말해.
무슨 감자칩 먹니?
저요? 수염 감자칩이요. 음, 근데, 근데 비상사태 발생.
에이에스엠알이래. 왜?
제가 밀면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밀면이 곧 오는데요. 아, 밀면 맛있겠네요.
야,
Hello guys, we are
정수.
Yes, we are 정수. 둘이 룸메인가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어휴.
빵도 있어.
어, 근데 전 안 먹겠습니다.
왜요?
좀 이따 맛있게 밀면을 먹어야 됩니다.
줄까요?
열일곱 살 같다고요? 제가요? 아, 근데 저 이제 좀 칭찬으로 받아드릴게요. 칭찬이 맞는 것 같아, 이제. 이제 열일곱 살로 살고 싶네요. 열일곱 살 때 무슨 생각하고 살았어요?
열일곱 살 때 이제 막 꿈을 찾을 나이, 나이였죠.
너무 일러. 열일곱 살 꿈 없어도 돼.
오늘 얼굴 레전드래.
어떤 의미로 레전드죠?
잘생겼다는 거 아닐까요?
그럼 다행이네요.
지석이 옷 정보조.
이거 매니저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아...
제가 옷을 안 산 지 어연 일 년이 지났죠.
<clears throat> 어연? 어원도 아니고 어연?
한 일 년이 형 미쳤대요. 왜 미치셨죠? 정신 좀 차리세요, 정수씨.
왜요? 무슨 사투리로 말해달라고요? 할 줄 모르는데. 살아있네.
<clears throat> 부산 그 밀면.
사투리야?
밀면, 밀면 맛있네. 네, 저 사투리 좀, 좀 잘 쓰는 것 같긴 해요. 아, 약간 너무 짜면은 막 약간 어지러운 거 알아? 혀가 막 쪼리쪼리 하면서.
이걸, 이거 먹으면 진짜 달다.
응?
맞지?
이걸 뭐라 그래?
모카 쉬폰이래.
쉬폰, 음. 쉬폰 케이크.
손가락? 아, 오늘 이거 테이핑한 거 괜찮습니다.
테이핑이,
붓기를 빼기 위해서 테이핑한 거라.
테이핑이 근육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무슨 빵? 모카 쉬폰이래요.
아, 맛있네, 근데.
그치?
어, 근데 전 안 먹겠습니다.
얼굴이 잘린데 좀 붙여달래.
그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안 돼. 됐어?
음.
이 정도면 됐어요, 여러분?
검지 손톱 밑이 왜 이렇게 빨갛니?
어? 엄청, 엄청 열심히 치셨군요.
아, 여기 제가, 제가, 아니, 제가 뜯었어요.
아, 뜯으신 거군요.
제가, 이거 뜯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피가 나가지고, 이래도 잘리잖아.
아니, 오늘은 정수 라방에 제가 낀 거고요.
이쪽으로 더 땡겨.
<laughs> 아니,
됐어. 이 정도. 가만히 있어봐. 스탑! 여기서 이제 너는 움직이면 안 돼. 어, 어.
아, 뭐가요, 뭐가요, 뭐가요?
어, 어, 어.
아, 근데 염색을 또 했어요, 저희가.
맞아요. 오늘 첫 공개였는데.
저 염색한 지 제가 작년 구월 달에 금발, 흑발, 흑발을 했을 거예요. 몇 개월 만이죠. 맛있네요.
너도 프리킹 배드 때 갈색이었어?
아니야, 검은색.
아, 넌 언제, 아, 넌 불, 비티비 때 갈색이었지?
비티비 때 갈색했다가,
내가 지금 프리킹 배드 머리고 너가 비티비 머리야.
아, 그래?
색깔이 그렇지 않아? 그치?
조금 달라요.
그럼 그렇다고 해.
조금 달라요. 디테일이 달라요.
그렇다고 하라고. 삼촌이라 불러야 하나요? 음.
십 세 이하라면은 삼촌이라 부르셔도 됩니다.
먹방인데, 이 정도면?
자,
김치전 같아요는 무슨 말일까? <laughs>
이게 김치전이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응. 아, 김치전 맛있겠다. 김치전 먹고 싶다.
스무 살도 삼촌이라 불러도 돼요.
어, <laughs>
나한테 삼촌이라 불러.
내가 지금 형을 삼촌이라 부르라고?
응.
지금 정수 씨하고 저하고는 법적으로 지금 동갑, 동갑이에요. <laughs> 정수야, 응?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잘하자.
<laughs> 김치전 대 파전.
응?
김치전.
아, 저는 요즘 파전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진짜요?
제가 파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헤이! 왜 여기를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따!
와, 깜짝아, 와!
서프라이즈! 놀라셨죠, 여러분? <laughs> 약간 좀 긴장감을 이렇게 줘야지 보시는 분들도 재밌죠, 그쵸?
와.
갑자기 이렇게 갑툭튀 죄송합니다.
와.
음.
<laughs> 머리가 날아가셨는데요? 아, 다 먹었네.
아무도 안 놀랐어. 이런. 아!
와, 깜짝아, 와! 사과머리요? 근데 저희 방에 그런 게 없, 머리끈 같은 게 없어요.
아.
뇌가 안 굴러가. 너무 피곤해. 뇌 힘줘! 자, 여러분. 아, 그거 뭐였어요? 그거?
뭐요?
액디랩? 앵랩?
앵랩.
저는 몰아보려고 아직 안 보고 있어요.
진짜로?
예. 확실히 저희 멤버 애들이 웃긴 것 같긴 해요. 가만 보면은. 음. 어, 뒤에 막 검은 그림자가. 가만 있어봐. 아,
여기서.
이렇게 해드리면 되죠, 여러분?
<laughs> 됐다! 저, 저 호텔에 있는 무슨 샤워 캡인가 그걸로 했어. 어때? 마음에 들어요?
약간 그거 같다. 그 원시시대 사람들 막 그림 그림 보면은 막 우가
아니야, 너 그거 같다. 몬스터 주식회사 그 여자 애기 뭐지? 있어, 아무튼. 여자 애기 눈 엄청 커, 커다란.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거 좀 나쁘지 않은데? 약간
<laughs>
무사 느낌도 있지 않아요? 흐아!
제가 두 개를 하고 싶었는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아니, 이런 사과가 어딨어.
정수도 하고 싶은데요. 없어요. 아쉽게 됐습니다.
내가 봤을 때 있어. <laughs> 내가 봤을 때 있는데.
아니, 진짜 없어. 야, 진짜 갔다 와봐. 진짜 없다니까? 정말로 없어요. 지성아, 내일 그렇게 하고 콘서트 해달래.
싫어.
없지?
아, 있다.
뭔 소리야.
자,
야! <laughs>
제가 하나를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없다고. 아.
찌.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사과요? 아! 야, 너무 아파.
아, 어쩔 수가 없어. 원래 고통을 참아가야 진짜 이제 맛있는 사과가 되는 거야.
띵! <laughs> 아니, 이거는 사과머리가 아니라, 이거 그, 그 뒷머리 그거 아니야?
삼지창 머리인데?
그러니까.
멋있는데?
아.
<laughs> 어, 멋있네. 약간 그 코난 같네, 코난.
어, 그러네.
빠라바빠 빠라바바 빠라 빠라바라바바 빠라바바바바바. 자,
제가 너무 뒤에 가 있다. 어? <laughs> 어?
스, 스, 스게.
야. 그, 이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되네.
그렇답니다. 자, 오늘은 What's in my pocket? 제가 쓰는 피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오.
<laughs> <laughs> 이 비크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음, 음 회사에 이제 울텍스라는 재질로 만들어진, 이게 재질 이름이었나? 어쨌든 그걸 재질 이름일 거예요. 이게 형준이가 저한테 추천해 준 거예요. 이게 샤프거든요. 샤프. 해서 되게 어 아니 끝에가 뾰족해요.
얇은? 오, 우와.
이거랑 비교하면은 제가 원래 쓰던 거 끝, 끝에가 약간 뭉툭한데 이거는 샤프, 살짝 뾰족해요.
뭉툭하네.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 그러네.
이 정도 차이? 이게 엄청 엄청 큰 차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쓸 때는 몰랐는데 이걸 써보고 나니까 아 진짜로 완전 손에 착착 감기는 거야.
음.
음 하나하나가 되게 선명하게 들리는 느낌이어서 네, 영 점 칠삼 쓰고 있습니다.
둘이 뭐가 달라? 소리 차이가 다르네.
아 이게 조금 더 부드럽게 나고 얘가 조, 네, 조금 더 날카롭게 낼 수 있어요.
그 뭉툭한 게?
근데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더 범용성이 좋다 봐야 되나? 날카로운 게?
오.
이걸 쓸 때는 손의 피로도가
<laughs> 목에 피로도도 있으신가 봐요?
뭉툭한 걸 쓸 때는 좋은 점은 피킹이나 스트로크를 할 때 되게 부드럽게 지나가는데 이 날카로운 걸 쓰는 거는 살짝 조금 더 걸리 저항감이 조금 더 있긴 하죠. 근데 그만큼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린다.
오.
별로 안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지석이가 피크, 피크를 설명, 그거 했으니까, 키, 피크를 설명했으니까 저는 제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미안해요. 정수 씨가 무대에서 쓰시는 거죠?
키링이요?
네.
What's in my keyring? 제 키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링.
아, 이거 유명한 분이시죠.
네, 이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월세그룹에서 나오는 도둑 펭귄.
도둑. 그치. 얘 이름이 뭐였지?
나쁜 친구예요. 진짜 나쁜 친구예요.
굉장히 무서운 친구인데, 이 친구.
지금 얼굴이 이렇게 좀 순수해 보이지만 진짜 나쁜 친구. Bad guy.
얘 이름이 뭐였지?
Yeah. 핑구, 핑구.
핑구 아니야. 얘 이름, 아무튼 얘 굉장히, 매끄러우! 맞아!
어?
매끄러우.
그쵸. 맥도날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예쁜 카메라 키링입니다. 이거는 일본 가서 승민이랑 커플로 맞췄어요.
저도 형준이랑 커플 피크스입니다.
이게 승민이 가방에 달려있어요.
Shout out to 준한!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피크민 캐릭터. 이거는 이제 매니저님께 선물로 받았어요.
아니, 피크민 게임에 안 그래도 정수 씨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맞아, 정수를 주는 거야.
뭐만 하면 정수, 정수가 다 뜨던데.
그게 이제 살짝 걔네한테 먹이 같은 거거든.
그쵸. 그렇다고 하네요. 맞아, 저 펭귄 빌런즈, 빌, 빌런이잖아.
빌런이야, 빌런. 그래서 빌런즈 사랑하는 거죠.
아, 그런 뜻이, <laughs> 그런 깊은 뜻이. 몰랐네요.
매끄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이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이 세계관 사람들이 아마도 내가 확실하게 기억하지 않는데, 그 고무장갑을 안 끼면은 그냥 펭귄인 줄 알아. 그냥 이러고 돌아다니면 아무도 모르거든. 근데 고무장갑을 낀 순간 알아봐. 범죄자다 <laughs> 이러면서.
오, 그래?
아니면은 그렇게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확실하지 않은
아니라면 그렇게 만드는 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유언비어를 확실한 얘기를 하지 않았어 방금. 좋은데?
그쵸, 맞죠, 맞죠?
맞네. 장갑 벗으면 못 알아본대.
아, 맞아. 제가 이거 뭘, 뭘 그랬으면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 시리즈를.
티엠아이, 티엠아이. <clears throat> 저는 옷을 갈아입었어요.
티엠아이.
원래 이건 제 잠옷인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원래 제가 입고 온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laughs> 곽지석 밀면 오기 전에 자겠다.
나 안 피곤하다. 나 안 피곤하다. 좀비 영화 뭐라고? 좀비 영화 좋아하죠.
반바지.
이십팔 주 후.
반바지가 들켰네. 저 반바지 아니에요. 찰싹.
후.
반바지예요. 어허.
진짜 좀비 아포칼립스가 딱 이렇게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쉽지 않아요.
아포칼립스가 생길까요?
만약에 된다면 일단 저는 끝까지 살아남을 겁니다. 좀비로서. 그냥 약간
좀비가 되면 살아남는 게 아니잖아.
아, 아 근데 좀비가 안 돼요. 형, 형, 형 좀비 입장 안 들어봤잖아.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좀비씨 죄송합니다.
아, 그렇네.
네. 좀비씨도 행복하실 수 있어.
오, 그것도 생각 못했네.
행복한 좀비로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어떤 날이었나 특별한. 제가 좀비면 뱃살을 주신다고요? 잘 먹겠습니다. 어, 로맨틱해라. 탕.
멤버들 중에 누가 제일 먼저 좀비가 될 것 같니?
건일이 형.
오, 왜? 이유는?
<laughs> 뭔가 좀비 잘 어울려. 쫙! 이러면서 가지고.
<laughs> 그러네. 좀비? 모르겠다.
그러니까 주연 좀비도 굉장히 무서울 것 같네요. 아! 승민 좀비도 좀 무서울 것 같네요.
근데 승민이는 생각보다 오래 살아남을 것 같아.
승민 좀비는 죽을 때까지 쫓아올 것 같다.
그치.
이거 안 멈출 것 같아. 응?
정수 왜 어게인 어게인 안 받아줘? 아, 주연이 버릇 나빠져요. 다 해주면.
뭐 했는데? 아, 아, again!
오늘 어게인 어게인, 어, 그거, 어, 그런 거 다 받아주면 우리 애 버릇 나빠지기 때문에 가끔은 챙겨줄 필요가 있다.
이거. 음. 아, 밀면 왜 안 오지?
십 분 남았다, 십 분.
나 이러다 자. 장난 아니고 하나도 안 졸립니다, 여러분.
<laughs> 방금 공연하고 와서요.
I was born to love you. How to be handsome. 말씀해 주시죠. 어떻게 해야 잘생길 수 있나요?
This is me.
This is me.
와, 서머캠프 기대돼요?
저... 와!
<laughs>
와! 순간 서머캠프. <laughs> 아! 반응 속도 늦었다. 여행 가고 싶다.
지금 부산이에요, 여행.
어.
완전, 완전 긍정적인 사고로 사시네요.
그럼요.
아, 안 그래도 제가 스펀지밥님께 많은 걸 배웠어요.
그게 뭔데?
약간 유명한 성인분들이 계시잖아요. 공자, 맹자, 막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음.
스펀지밥, 진정한 성인입니다.
왜요?
일단 명언 남기셨죠. I like Monday.
헉, 월요일 좋아한대?
월요일을 좋아하신대요. 거기서 저는 그게 과연 무슨 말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월요일을 좋아할 수 있을까? 근데 스펀지밥님께서는 깨달으신 거죠. 아, 월요일까지 좋아해야 내가 진정한 나 자신이 되는구나. 월요일 좋아.
너 졸립지, 이제? 졸리신 것 같아요.
<laughs> 땡!
지석이 자라.
나 안 잔다.
지석이 재우자. <laughs>
나 가면, 나 가면 좋아할 거야. 나 진짜 간다.
아니, 오늘 그 빌런즈 중에 한 분이 남자는 미쳤다 그 판넬을 들고 오셨더라고요. 너 그거 모르지?
그게 뭐야?
무한도전 안 봐서 모르는 거지.
포켓몬에 나오는 거야?
무한도전. 남자는 미, 미쳤다.
아,
남! 남잔 미! 미쳤다.
그래서 김정수, 남자는 미쳤다. 이렇게 가셔주셔가지고 아주 그것 때문에 너무 좋았어요.
형 미, 오늘따라 왜 이렇게 미쳐요, 형? 아까도 정수 왜 미쳤어 했다, 했나, 나, 나, 나? 오늘, 오늘 미쳤어요?
몰라.
정신 차려, 김정수!
너 이러니까 잘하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자, 남미, 남,
남미에 계신 빌런즈 여러분, 미국에 계신 빌런즈 여러분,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미.
프! 땡! 아, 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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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프로포즈 할게요.
링!
링을 가지고 글을 써서
글! 오, 수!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겠습니다.
오. 프랑스에 계신 빌런즈 여러분,
링,
링글랜드에 계신 빌런즈 여러분,
글, 글은 없어.
글루타치온 드셔보셨나요?
오, 사, 아, 스, 스!
스페인에 계신 빌런즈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어, 너 이거 알아? 아버지 나를 자, 낳으시고 바지 적삼 다 적시셨네?
아, 나 저, 저 본 것 같은데.
아버지 아나바다. 아. 아버지 말로 벗어라. 저게 밀면이 오는 소리일까?
저 오토바이 소리가?
응.
아, 맞아.
맞다고?
네, 또 바로 앞에 바다거든요, 여러분. 바다가 좋아요. 바다가.
<laughs> 너 그래놓고 바다 얼마 안 봤잖아.
아니, 이게 오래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바다를 보고 얼마나 많은 그 힐링을 느꼈나. 저는 삼 초만 봐도 힐링을 느끼는 편입니다. 오! 오케이, 이 정도?
여수 밤바다.
바다가 좋다. <laughs>
어? 아, 좋지.
지석이 많이 피곤하구나.
형, 회 좋아하세요, 회?
프링글스로 배 다 차겠대.
아, 저 이제 그런 프링글스 저 한 두 통, 세 통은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오.
이만한 통으로요.
<laughs> 프링글스 한 통 다 먹어봤어?
아니, 뭐, 프링글스 한 통은 초등학생 때부터 먹었죠. 삼 일에 걸쳐서. 너무 짜서 못 먹어.
다섯 살 정수 대 다섯, 정수 다섯 명.
다섯 살 정수. 정수가 육아 난이도가 진짜 쉬웠대요.
그랬어, 내가?
애가 울지도 않고 밥, 밥 안 주면 울었대, 밥 안 주면.
나 울었어. 그거 왜 네가 막 지금 <laughs> 만들어내는 건데? 아니야, 나 그래, 나 그랬어.
아!
나 엄마 아닌 사람이 날 안으려고 하면 울었대. 엄마한테만 안겨 있으려고 했대.
아, 아, 아빠도.
아야.
어떻게 아버님 서운하시겠다. 밥!
곽조기.
뭐요? 곽조기.
근데 곽지성은 곽조기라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했어요.
저는, 저는 금쪽이었죠. 제가 되게 산만했어요. 진짜 산, 지금도 산만한 편인데 어릴 땐 더 산만했어요. 그래서 많이 고생하셨죠. 가만 생각해보면은 죄송한 게 많아요. 매일 밥 먹을 때 저는 한 번도 앉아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릴 때는.
막 돌아, 돌아다녔어, 뛰어다니고.
맞아요. 막 눕고 뛰어다니고 안 먹고.
음.
그래서 한 숟갈 먹이는 게 그거였어. 집안 전체 미션. 그래서 할머니도 막 딱 나 잡, 잡아놓고 이거는 할머니를 위해서 한 입, 할아버지를 위해서 한 입 이러면 피할 수가 없거든. 할, 할아버지를 위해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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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를 위해서? 아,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
어, 그래도 그 말은 들었네.
그렇죠. 근데 이제 더 이상 말할 사람이 없다. 그땐 바로 도망치는 거야. 이게.
<laughs>
<laughs> 없다. 이러면서. 어? 다들 옷이 예쁘다 그러시네요? 이거 음, 감사합니다. 이거 매니저님이 선물 주신 거거든요. 요즘 뭐 보세요? <laughs>
요새 보는 거? 요새 그거 도전하고 있어요.
아, 뭐지?
아직 못 봤는데. 프렌즈? 그거 보고 싶어서.
오! 프렌즈 진짜 재밌죠. 프렌즈.
요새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저희.
어, 어, 그런 걸 밝혀도 되나? 저희 엄청납니다.
그래서 Can we speak English?
Of course. Let's go.
Yeah, free talking.
Yes. Draft beer, wine, highball. <laughs> Yeah, let's go. Unlimited promotion.
Promotion. 두 분 얼굴이 제 미래보다 밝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훨씬 밝아요. 훨씬 밝을 겁니다.
영어 공포증 있으세요?
아셨죠?
Really?
릴리시요?
Really? Really?
Really? 아.
So now we just speak in English and you can <laughs> and you can um yeah, you can join, join, enjoy, enjoy.
Español. When I was young.
너 가사지 그거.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미 왜 나왔어? 영부터 다 느꼈어 내가.
저 이제 일본어도 좀 잘합니다.
오.
새로운 일본어들이.
君の名前は?
私は가온です.
はい.
How about you?
そうです. <laughs> 我是정수.
정수. 我是고지서.
정주, 정주, 정주.
정수.
나, 주, 정주.
아, 알겠어. <laughs> 알겠다고.
왜 화내?
이렇게 해야지 이게 조금 보시다가 졸리실 때 약간 이렇게 좀 깰 수 있잖아, 그지?
네가 지금 졸려서 그러는 거지.
아, 정답입니다.
어? 밥이 왔대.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 테니까요.
다 맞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그러면 さよなら,再见, goodbye. 또 뭐가 있을까요?
I love you.
I love you so much.
안녕.
안녕.
그러면 저희는 밥 맛있게 먹고 내일 공연도 화이팅해서
Guten Morgen.
화이팅해서 잘해보겠습니다.
에바라카다브라.